김정은이 가장 믿는 두 사람인데 음. 이 두 사람이 다 천칭자리라면 어쨌든 외교를 노력을 하겠구나. 이게 외교의 별자리이기 때문에 그 두 사람의 말을 많이 들을 거잖아요.
음. 음.
그리고 평화주의자잖아요.
음,
그럼 평화로운 방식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겠구나.
음,
음.
음, 이 두 가지는 알게 된 거죠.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어, 그 김정은이 예를 들면은 이렇게 극단적으로 나아가고 싶어하는 방향도 조금 잡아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객관적으로 그 두 사람이 그 이미지도 천칭자리답게 좀 호감 있는 이미지들 아닌가요?
음. 네네.
그쵸?
음,
음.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런 걸, 그 별자리의 상황을 봤을 때, 음, 남북관계가
음.
음,
좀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 많이 부정적인 상태가 되고 있지만,
음, 음,
음.
음.
앞으로도
음,
그렇죠.
긍정적이게. 음.
음,
뭐 또 우리나라 별자리가 지금 좋으니까 힘은 들지만 좋은 상태예요.
음.
음.
어, 잠 얘기,
잠이요.
그 우리가 녹, 녹화를 했나?
음,
잠?
잠 얘기는 안 했죠. 음,
음, 그럼 천칭자리가 제일 좋아하는 게 잠인데, 잠자는 걸 무척 좋아하고, 음.
음,
잠자는 게 너무너무 소중하고, 그런데 많은 천칭자리들이요, 불면증 환자예요.
음.
잠에 굉장히 예민하고, 이 귀마개를 해야 잠이 들고, 눈을 가려야 잠이 들고, 막 이런 천칭들이 많고, 그리고 일 때문에 막 대단히 잠을 못 자는 천칭도 많고, 근데 실제로 이들은 잠을 많이 자야 건강을 지킬 수 있다.
음.
근데 우리가 지금 금성의 수호행성을 가진 별자리니까 예쁘다,
음.
음.
잘생겼다, 잠이 많다. 그럼 생각나는 거 없어요?
예쁘.
미녀는 잠꾸러기.
잠자는 숲속의
음,
숲속의 미녀.
미녀.
음.
음, 음.
그런 거죠. 다 별자리가 이렇게 놀라워요.
<laughs> 선생님도 잠 많아요?
저요? 어, 그렇게 많이 자는 건 아닌데 늘 졸려요. <laughs>
<laughs>
아, 진짜요?
음, 네.
음.
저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홍대에서 막 이렇게 하다가 놀다가 이렇게 친해졌던 사람이 있어요.
음. 음.
그 사람을, 그 사람이 만드는 영화 뭐 이런 거를 별자리로 이렇게 살짝 봐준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실명은 제가 얘기 안 할게요.
음.
실명이 <laughs> 다 알게, 알게 되겠지만, 천칭자리 제작자, 천칭자리 감독, 천칭자리 남자 주인공, 천칭자리 여자 주인공, 천칭자리 넷이서 모여서 만든 영화가 있어요.
오.
음, 음,
미녀는 괴로워.
아.
여기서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요.
김하중.
천칭자, 천칭자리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비만이에요.
음.
음,
음. 본인들 영화를 찍은 거예요. 음.
음.
그 천칭자리가 비만의 별자리다. 그러니까 천칭자리는 좀 그 뭐라 그래야 될까? 피부톤이 하얗고요.
네.
그리고 살이 이렇게 살짝 오르는 타입이에요.
음.
음,
음. 같은 비너스 금성인 황소자리는 뼈가 무거운 사람들이고 뼈가
음.
음, 음,
통뼈라서. 음. 근데 천칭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비만에 가까운 별자리 천칭하고 물병자리인 것 같아요.
아,
음,
네, 물병도, 물병, 저를 보고 물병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물병자리.
정오 선생님 다 갖고 있는데?
음.
음, 저요. 네.
물고, 물고기.
그 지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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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정도는 이렇게 좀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천칭자리 여자분들은 특별히 자기의 몸매를 관리할 때 너무 이렇게 가느다란 거 하지 마시고 밀로의 비너스 있잖아요.
음. 아, 네.
어, 그런 느낌의 몸매. 요즘엔 그런 몸매가 그 각광받는 시대 아닌가? 여자들 마음은 또 달라.
음, 음,
아유, 답답해. 왜 이렇게 어렵게 살아?
그러니까, 아, 난, 난 아니에요. 난 포기했어, 이미.
그런 거 하지 마. 어쨌든 본인이 이렇게 건강미 넘치는 그런 모습, 여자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이지만 뭐, 뭐 이렇게 풍만하다든가 뭐 이런 느낌이 더 어울려요.
음, 음,
천칭, 천칭이 살 빠져 있으면 별로 천칭 같지도 않고
음, 음, 음,
음, 음,
느낌이 좀, 음, 김구라처럼 좀 둥글둥글하고
음.
음.
여기 있잖아요, 여기.
그리고 지금 계속 날씬해지고 계세요.
네, 예, 요즘 좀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관리는 좋지만 바싹 마른 사람이 될 필요는 없다.
음,
음,
예, 균형 잡혀 보이지도 않아요, 그 모습
음,
음,
자체가. 음. 그래서 잠, 잠을 잘 주무시라고 얘기한 거고요.
음,
그 다음에 건강 포인트는, 어, 허리예요.
음,
그래서 허리가 되게 부실한 천칭 자리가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젊은, 막 어린데도 막 허리 삐끗하고 막. 음.
음.
천칭이 좋아하는 스포츠 얘기해 드릴까요?
네.
탁구, 테니스,
음, 음.
아,
배드민턴. 뭐죠?
좌우 대칭.
둘이 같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왔다 갔다. 음,
아,
아,
둘이서 똑깍똑깍똑깍. 이 얘기를 해줬더니 어떤 <laughs> 내담자가 뭐라 하냐면 탁구부에 있었고 테니스 동호회에 있고 <laughs> 요즘 배드민턴 열심히 친다.
음. 천칭자리인데.
네.
야.
음,
사실 천칭자리한테 살 얘기, 잠 얘기, 그 다음에 테니스, 배드민턴 얘기하면요, 쪽집게라고 그래요, 나보고.
음.
음.
음,
레이스 얘기 좀 해주세요.
레이스.
음, 이 레이스 달린 옷을 좋아하잖아요.
음,
천칭 여성분들이.
음, 음. 저도 비슷한 옷이 있기는 해요.
아, 진짜?
뭐라고요? 어디 레이스가 있습니까?
아, 레이스가 아니고요. 이렇게 앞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축 늘어지는 뭔가 이렇게 달려 있는 옷, 옷도 있고요. <laughs> 아,
이 방송 힘들다. <laughs> 어.
음, 제가 좀 독특한 옷을 좀 좋아해요.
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늘어지는 거, 바지도 약간 좀 치마 같은 바지 뭐 이런 거, 예, 좀
왜 안 입어요? 어.
전갈자리 때 입고 나올 거예요.
음, 이제 그런 거를 좀 좋아해요. 예, 근데 이제 미국에서는 잘 입고 다녔었는데 이제 한국에서는 좀 음, 그냥
음.
일부러?
예, 좀 평범하게 입고 다니죠. 너무 시선을 끄니까.
저 열려있는 사람이에요.
네.
스-, 스트레이트 맞아요?
아, 저는 여자가 좋습니다.
아,
<laughs>
그렇군요.
어.
음,
아니, 저는 오늘 천칭자리라고 그래가지고 좀 샬랄라운 옷을 찾아보려고
음,
많이 노력했어요.
그랬는데 없어가지고.
손에 많잖아, 손에. 천칭스러운 게.
아, 네, 저는.
음. 그 천칭자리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 옷, 그 이런, 이런 옷들, 이런
음.
음,
느낌, 이런 걸 말하면서 계속 이렇게 돌리는 천칭들이 있어요.
음,
손가락으로.
음.
음,
어. 그리고 머리카락을 돌려.
음.
음.
계속.
저 머리 예전에 길었을 때 <laughs> 이게 끝,
아, 돌렸어요?
우리 그,
끝, 끝도 자꾸 이렇게 막
아, 진짜?
우리 일 회 양자리 때 아라우네가 계속 머리를 계속 이렇게
<laughs> 아, 음,
머리를 이렇게 했어.
계속 이러고 있어.
응.
그거 몇 번이나 퀴즈 내려고 그랬어요.
그때 내가 봤지. 아, 천칭이 있다.
네, 화성이 천칭이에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같은 공기별자리인 쌍둥이 자리가 그 아주 싸구려 조그만 다마에서 나오는 불빛, 또 이렇게 주얼리 비즈 이런 걸 좋아한다고
음, 음,
네.
그랬잖아요.
음,
예, 천칭 자리는 보석에서 나오는 빛을 좋아한다.
음,
보석에 어울리는 사람들이고,
음.
음,
그 저는 물병인데 마지막 공기인데 저는 레이저 광선을 좋아해요. <laughs>
<laughs>
그리고 미러 볼 있죠, 미러 볼 노래방에 그런 거 좋아해.
예, 예, 예.
음.
집에 하나 있어요?
미러 볼 사는 게 소원이에요.
그거 싸요.
시끄럽더라고요. 드르륵 드르륵 소리가.
아,
아,
음.
시끄럽구나.
그렇구나.
그리고
다음에 선캐처를 하나 갖다 드려야겠다.
아,
광선검 이런 거 좋아해요.
<laughs>
어, 그리고 예, 얘기하세요.
근데 음, 체격 나와서 이렇게 말인데 간디가 천칭자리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간디는 왜 이렇게 말랐을까요?
못 먹었잖아.
<laughs>
그분은, 그분은 천칭자리의 그 우유부단성을 많이 보여주긴 했는데 뭘 보여줬냐면 인도 파키스탄 사이에서 너무 결정을 안 내리고 막 그런, 양쪽 다 본인을 보고 있는데
음, 음, 음,
음.
그래서 뭐 유혈 충돌이 막 일어나고 그 우유부단의 극치를 보여준 적이 있대요.
음.
근데 속에는 전갈이 많아요, 이 사람이.
음, 음,
저는 단식투쟁은 전갈자리의 장르라고 봐요.
음,
그리고 실제로 단식투쟁하는 사람들 보면 어, 이번 사안에 단식투쟁할 일이야? 누가 물어보면 전갈인가 보지. <laughs> 그러고 이렇게 전갈이야. 음.
음,
그래서 그 단식투쟁 뭐 이런 거는 천칭의 모습은 아니에요.
음,
근데 이제 비폭력 무저항 이런 건 간디가 했잖아요.
음, 음, 음,
그게 이제 천칭. 그리고 저는 생일은 모르겠지만 천칭일 거야 라고 말하는 분이 누구냐면 백범 김구 선생.
음.
음,
모습은 완전히 천칭이에요.
음,
네.
그 지금 존 레논, 그 다음에 간디, 김구 이 세 분의 공통점이 있어요. 퀴즈예요.
그죠?
음.
음,
말로 해.
동그란 안경.
예.
음,
동그란 안경, 양쪽 균형 잡힌 동그란 안경.
음,
지금 안경 얘기 나왔어요. 처녀자리 때 뿔테 안경.
음,
이게 동그란 안경.
음.
음,
다음번에 얘기할 전갈자리는 선글라스.
음.
이 세 명이 눈에다 뭘 하나씩 다. 마음의 창인데. 얘기했잖아요. 까다로운 별자리들이라고.
네.
음. 근데 어, 김구 선생도 뭐 얘기했냐면요. 세계평화 얘기했어요.
음,
음.
해방 직후에.
음.
해방 직후에 보통 정치인들이 뭐 얘기하냐면요. 극일을 얘기해요. 극일.
음.
음,
아, 그치, 그치.
뭐 이승만 대통령처럼 국가대표 축구팀이 현해탄 건너가는데 지구 지면 현해탄에 빠져 죽어라 그랬어요.
어. 음.
음,
근데 그 당시에 김구 선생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국민들한테 음. 세계 평화와 문화에 기여하는 시민이 되자 이랬어요.
음, 음,
와, 의식이 엄청 높으신 분이네.
음.
야, 그 시대에 그러기가 쉽지 않은데.
음,
음.
그리고 이제 천칭자리의 특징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개코라는 거죠.
음.
냄새에 민감해요.
음,
음.
이렇게 얘기했더니 천칭자리가 화냈어요. 냄새가 뭐냐고.
향기.
향기라고 말해요.
음,
음.
그래서 뭐 와인을 감별한다든가 무슨
음.
음,
향수 이런 거 그런 쪽의 에너지를 갖고 있죠.
음. 음.
실제로 천칭들이 와인을 잘 마셔요.
음,
음. 조향사원 진짜 잘해.
음,
음.
이 와인을 이렇게 딱 따서 천칭자리가.
음.
근데 수성은 처녀자리야.
음,
그러면 이제 와인, 칠레산 와인은 뭐 어떻게 됐고, 이거는 몇 년산이고, 이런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한참 동안 하죠.
음,
우리가 이렇게 마실 때 우리가 그걸 설명충이라고 하죠.
음.
음,
그게 천칭이, 그러니까 처녀가 깃든 천칭자리가 하는 일이에요.
음.
음,
음. 말이 이쁘네.
설명충이?
아니야.
<laughs>
<laughs> 뭐야?
처녀, 처녀가 깃든.
어, 처녀가 깃든 천칭.
그리고 이제 어울리는 장소는 호텔과 명품관
음.
음,
그런 것이죠. 목소리가 우리가 지금 이제 같은 금성인 황소자리 얘기할 때 목소리가 되게 낭랑하고 성우 같고 그 다음에 뭐 허스키 보이스하고 매력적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음.
근데 천칭은 뭐냐면 아나운서나 성우처럼 얘기를 해요.
음.
음,
비음, 연극 톤.
음,
음.
연극 톤 목소리 아세요?
네.
음, 네.
응.
아, 약간 이렇게 비강으로 이렇게
박정자 선생님.
음.
소리 내는.
응.
음,
음.
응. 미식거리는 말투. 헤레나 루빈스타인.
음,
아, 헤레나 루빈스타인.
전 진짜 굉장히 우아한 말투로 말을 해요.
음.
음.
비음이 막 섞여가지고.
음.
음.